자, 안녕하세요, 마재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 롤토체스 개론입니다. 롤토체스를 처음 시작하신 분이나 아니면 이거 아직까지 게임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처음에 딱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먹을 때는 두 가지예요. 내가 이놈을 쓰면서 갈 거냐, 아니면은 아이템만 쓰면서 갈 거냐, 이제 초밥 때 그런 걸 좀 고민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 내가 이기는 조합을 짜갈 것이냐, 아니면은 지더라도 뭔가 최적화된 조합을 짤 것이냐를 좀 고민을 하면서 가는 라운드입니다. 만약에 나는 여기서 난 선봉저격을 가고 싶어. 왜냐하면 난 선봉저격에 갈 수 있는 곡궁을 먹고 얘를 먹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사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페어를 쥐고 가면 됩니다. 이성짜리를 만들어 놓으면 당연히 거기에 맞춰가지고 조합을 짜도 되고 이기기가 쉽거든요. 아니면 아이템이 바로 예를 들어 뭐 이게 나왔잖아. 근데 허리띠가 레드가 나왔어. 오 씨발 레드야. 그럼 뭐 어떻게 하겠어요? 글로 가야지. 이런 거지. 그런 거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선봉대 이성이 찍혔고 사이버네틱에 이런 애가 좀 찍혔고 식으로 가게 되냐. 제가 생각을 하는 거는, 자 이제 레드를 쓸 거예요. 왜 이 판단을 했냐? 이성이 두 개가 잡혔으니까. 초반에 이성 두 개는 엄청 셉니다. 여기서 총잡이를 가냐 아니면 사이버네틱 쪽으로 이 연승을 바탕으로 사이버네틱을 쌓을 거냐 정도를 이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제가 총잡이는 보통 렙업을 해요. 3코스트 이즈가 있기 때문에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민을 한 번 더 해볼 만한 타이밍이 뭐가 있냐면, 여기에서 5레벨 찍냐 안 찍냐. 이거는 왜 찍냐? 5레벨이 되면은 5% 4코스트 확률 당첨권이 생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로또로 갈 수 있는 게 많아요. 저격수라면은 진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마법이라면 벨코즈가 나올 수도 있고, 5레벨의 그 확률로 놀리면 하나 둘 최소한 3번 정도를 5레벨 공짜권을 나온 거야. 거기에 5레벨을 간다라는 건 내가 연승을 땡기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닌 거라면은 보통 그냥 4레벨에서 얻어맞으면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돈을 왕창 모으는 겁니다. 갈 거는 정했는데, 자, 여기에서도 렙업을 합니다, 저는. 자, 그러면서 이자 때문에 이거 하나를 그거를 뭐 하는데, 이게 또 그냥 사이버네틱 쪽으로 가고 싶다고 하면은 굳이 뭐 잡을 필요는 없었습니다만, 집은 이유는 뭐냐면은 이자를 뭐 어떻게 하더라도 페어라면은 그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한 거죠. 페어가 보이면은 내 아이템이 그 조합 쪽으로 가기에 알맞다면은 한번 집어갈 만합니다. 근데 내가 저기 갈 생각이 아예 없어. 아이템이 안 맞는데 한번 시도해볼까는 아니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넘어오면 이렇게 됩니다. 5레벨 기준으로 20 얼마 연승을 정상적으로 땡겼다면 5레벨 기준으로 한 요 정도의 돈이 쌓이시게 되는데, 나오는 아이템을 보고 고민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러면은 총잡이를 땡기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아이템이 지금 나와버렸거든요. 총잡이에 레드가 들어오는 순간 이렇게 하면 미친놈이 되고요.
사이버네틱으로 강화를 하는 게 현재 내가 연승을 할 수 있는 가장 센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심화된 얘기냐? 아이고 씨발 레벨업을 했었어야 됐다. 이렇게까지 확 잘 나가고 땡길 놈은 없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연승 중이라면은 억지로 렙업을 해서 렙업을 해서 연승을 유지하는 식으로 하는 게 좀 좋습니다. 뭐 할지 감도 없는데 그냥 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뭐 하지에 감이 어느 정도만 잡히면은 요거를 쓰시는 게, 이자를 유지를 해야 돼서 그래요. 이자를 유지를 해야 돼요. 뭐 6렙 reroll 하는 경우도 있고 5렙 reroll도 있고 7렙 8렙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건 어느 하냐, 먹을 게 얻는 거냐. 5코스트를 꼭 노려야 되는 조합이면 8렙, 5코스트가 아니면은 한 7렙 정도에선 돌려야지 안 뒤지고 내가 원하는 걸 다 이렇게 좀 이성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7렙쯤에서 할 거예요. 그러면은 조합을 짤 때는 어떤 아이템이 나왔을 때 어떤 걸 할 수 있느냐를 알면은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레드가 나오면 총잡이 가면 되게 좋아. 최후의 속삭임 인피가 나오면 나는 그냥 저격을 가겠어. 덤불조끼 같은 거 나왔으면 나는 그냥 천상을 갈 거야. 뭐 이런 식의 어떤 아이템에 최적화된 조합 같은 거를 좀 잘 알고 계시면은 거기에 좀 잘 맞는 거를 나오게 할 수 있다면 그런 쪽으로 이제 가시면 됩니다. 굳이 reroll을 빡세게 돌리거나 이러지 말고. 다만 제가 여기에서 렙업은 하나를 충분히 땡길 수 있기 때문에 7렙에서는 reroll을 돌릴 겁니다. 이 피를 바탕으로. 왜 그러냐면 총잡이에서는 포인트가 미포를 쓰거나 징크스를 쓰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징크스를 좀 선호하는 편이라서. 자, 아이템이 뭐 이것저것 나오고 있죠. reroll을 좀 돌릴 건데 결국 아이템은 징크스 쪽으로 좀 모을 거고.
아, 몰라.
나왔죠?
그냥 총이나 쏘자고.
이게 7렙에서 돌려야 되는 이유예요, 이게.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건 내려놓는 거죠. 그리고 아슬아슬하게 이제 사총잡이를 완성을 했는데, 이제 나머지 아이템을 어떻게 하느냐를 좀 고민을 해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이거 맞는 것 같고, 나머지 하나를 이제 뭘 주느냐인데 요런 게 가능하고요, 요게 가능합니다. 요런 상황 때문에 이제 아예 프리 딜을 넣게 해주고 싶다라면은 요런 식으로 가는 게 좋은데, 징크스는 진짜 뭘 주더라도 자기 역할을 확실하게 좀 해주는 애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돌려서 조합의 완성도를 올린 다음에 올라가겠습니다. 저는 좀 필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성들도 좀 완성을 시켜야 되고, 저렇게 가는 방법이 또 하나가 있지요. 거품으로 하나 띄워주고 가는 방법이에요.
BF가 제일 비싸니까 팔라 했는데 못 먹었네. 그냥 비싸가지고 저거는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럼 여기서 이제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피가 없으면 빨리빨리 여기 이 두 대 덜 맞아야 돼요. 피가 많으면은 여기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아이템의 조합을 봤을 때 허풍을 하나 그냥 띄워버리는 게 나머지가 뭐가 나오건 조금 만들어 쓰기 쉽지 않나. 지크를 노리고 만들기는 좀 그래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지만 지크는 그 정도의 가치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어떻게든 두 마리만 죽이고 나면은 시작인데 아직까지 징크스가 1성이라 좀 약하죠. 자, 근데 보시면 2성, 2성, 2성에다가 얘랑 이제 고코스트 유닛들만 좀 노리기 남았어요. 그리고 한 번 져버렸잖아. 그럼 연승에 목맬 필요가 없어. 이제 보시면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이면은 8렙에서 25% 확률로 얘랑 얘랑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5% 확률로 미포도 먹을 수 있어요. 무리하게 노리는 것보다는 그냥 가시는 게 낫다. 렙업을 할 돈을 내가 마련할 자신이 있으니까 지금. 자, 그리고 아이템도 보시면 일부러 피가 있으니까 남겨왔죠 제가. 피가 대충 한 4스테이지에서 그래도 한 60, 50대쯤 유지하고 있으면은 조금 배짱 부려도 되는 장사고, 30 이하로 내려간다 로 내려가면은 여기에서 세게 맞으면 5스테이지부터는 10, 한 7, 8도 맞거든요. 그럼 두 번 지면 끝나는 거예요. 최소한 3, 4번 정도 져야 되는 피통이면은 배짱을 부릴 수 있는 거고, 두 번 만에 이제 터진 피통이다 그러면은 안 해야 돼요 그런 거는. 자, 이제 돈이 있어가지고 돌릴 수 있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또 돌려야 됩니다. 그러면서 할 수 있다면 삼성도 좀 노리셔도 되고. 그럼 이제 아이템을 생각을 좀 해보면은 인피도 있고 아니면 흑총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미포를 쓰겠다고 생각을 좀 한다면 이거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좋아요. 미포가 궁이 끊겨서 좀 거지 같거든요. 자, 여기부터는 좀 덜 죽죠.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자, 그리고 439 완성이 돼요. 얘가 사정거리가 660이라 가지고 여기 보통 맞거든요. 미포 나오면 팔겠죠. 그럼 얘 센 놈한테 줘도 되는데 이게 센 놈한테 주면 팔기가 너무 애매해서 4코스트 삼성이 은근히 나옵니다. 왜냐? 자, 봐. 예를 들어서 5스테이지 초반부에 이렇게 5개가 모여있잖아요. 이제 5코스트 후반부는 죽어요. 5스테이지 후반부는 죽어서 애들이 뱉기 시작해. 뱉어놓은 거 4개만 먹으면 되는 거야 이제. 그 뱉어놓은 거 4개만 먹으면 되는 타이밍이 오면은 그때 완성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돼? 이거 둘 다 먹을 순 없어. 하나만 놔, 하나만. 3, 4코스트 삼성은 그렇게 펄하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미포줄 아이템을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 돼요. 이것도 괜찮지만 이것도 괜찮습니다. 빨리 쓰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빨리 한 방 쓰는 것도. <laughs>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삼성 2렙? 아니 8렙. 아, 색깔 좋네. 삼성 2렙이네. 하나만 죽기 시작하면은 이제 신나게 제가 설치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중앙 망치면 안 됐지. 와, 얘는 삼성에 투자를 좀 많이 했네. 오우. 근데 지금 봐버렸죠. 초가스를 들고 있는 애가 살아있어요. 그러면은 초가스 삼성 조금 노리기는 어려워졌는데, 이렇게 되면은 렙업을 하고 미포를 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6스테이지부터는 대패하면 한 20몇 대 맞거든요, 한 방에. 참 이게 잘 생각해야 되는 건데, 제가 노리고 있던 건 이거지만은 봤더니 쉽게 죽을 것 같진 않아. 그럼 그 다음 빨리 과감한 판단 무조건. 대신에 이성 2개까지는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안 팔아요. 그럼 그 2개 넣으면 돼요 그냥. 항상 넣으면 밥값을 하는 친구인데. 자, 이거 이제 누구 주느냐인데, 앞라인에 있는 CC기 담당한테 보통 주면 좋습니다. 좀 애매한 게
거나 말거나.
그냥 얘 지금 애매하게 쓸 바에야. 자, 이렇게 한번 써봤는데, 자, 한번 싸워보니까 이렇게 싸우면 안 되겠다라는 지금 계산이 섰거든요. 그냥 끌려 들어가가지고 죽더라도 주력을 가운데로 놓는 게 낫겠다. 그래서 피 관리는 이래서 하는 건데, 얘를 넣자. 마지막에는 그냥 좀 바꾸겠습니다, 위치를. 배치는 이런 식으로 한번 좀 봐야 돼. 봐야 이게 되나 안 되나를 좀 알 수 있어서. 아, 얘 지금 삼성이 많아가지고 아마 이거 뭐. 좋다. <laughs> 아, 나가? 그건데 그나마 좀 단단한 놈이 오히려 그랩을 당한 다음에 한번 치러 갑니다. 빨리 그냥. 이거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 자, 이러면 좀 싸울만 하죠? 근데 아, 문제는 이건데, 이거 업그레이드 해봐야 별거 없고 이길 거면은 이성 노려줘야 되거든요.
만나서 반가웠어.
이게 확률에 따라 판단하는 거예요. 서풍 있잖아요. 얘가 그냥 받는 걸로 가면 돼요. 그냥 얘 둘은 지금 둘 다 퀵실을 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보고 서풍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있다면 그렇게 되면 어지간하면은 좀 버틸 수는 있는데 이건 <laughs> 씨발 삼성 메카라 가지고 <laughs> 이게 간단합니다. 이건 삼성 메카라서 <laughs> 이건 아, 이씨발 너무 잘 나왔어. 그래서 1등은 좀 하늘에 맡겨야 되지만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가지고 최대한 갈 수 있는 거를 알고 가는 게 롤토체스의 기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이제 초반에 렙업은 왜 해야 되는가? 아이템에 맞춰서 갈 것인가? 내가 뽑히는 챔프에 맞춰서 갈 것인가? 후반으로 넘어가면은 내가 몇 레벨의 reroll을 돌릴 것인가? 내가 필요한 건 무엇인가? 그 조합을 맞추고 난다면은 상대는 무엇을 뽑았는가? 상대에 따라서 나는 어떻게 배치를 해야 하는가? 그런 거를 맞춰가지고 하시면 돼요. 똑같은 덱이라도 그 덱에서 상대가 주력으로 쓰는 거에 따라서 배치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천천히 알아가시면 되는데, 기본적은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시면 돼요.